오늘 너무 질의가 없으시죠?
아,
예. 저희 캄보디아에서 우리 국민 납치 감금이 폭증하는 시기 ODA가 21년 1,005억 원에서 25년 4,353억 원으로 전례 없이 늘었습니다. 한편 R&D 예산은 5조 넘게 삭감되어 있습니다. 캄보디아 ODA 예산을 유독 비약적으로 늘린 이유가 무엇인지 국민들이 정말로 궁금해합니다. 현재 특검 수사를 통해서 핵심 관계자들이 구속된 엄중한 상황입니다. 이에 ODA를 총괄하는 국무조정실장께 캄보디아 ODA에 대한 전반적으로 조사, 재발 방지를 위한 방안 마련해 줄 것을 촉구한 적이 있습니다. 네. 좀 구체적인 걸 하나 물어보겠습니다. 캄보디아 ODA 사업 중에서 민간 협력 전대 차관 1,300억 원이 전액 삭감된 사실 알고 계시죠?
예, 잘 알고 있습니다.
예. 해당 ODA 사업은 1,300억이 투입되는 사업임에도 불구하고 사전에 현장 실사, 공식 공문, 사업 제안서 검토가 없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왜 이런 말도 안 되는 일이 벌어졌는지 확인이 필요합니다. 특히 관련 시범 사업조차 추진되지 못했는데 그 이후에 한 달 만에 갑자기 강제 추진되었습니다. 50억 원 규모의 시범 사업이 2024년 11월 관련 제도가 부재하다는 사유로 전액 불용 처리됐습니다. 그런데 바로 다음 달인 24년 12월 본 사업 예산 1,300억 원 26배의 규모가 시범 사업이 추진되지도 못했고 불용 사유가 해결되지도 않았는데 26배가 더 큰 대규모 사업으로 확대됐습니다. 정상적인 절차로 볼 수 없겠죠. 그리고 두 번째, 해당 사업은 통상 ODA 사업 절차인 국무조정실의 국제개발협력위원회의 심의 의결을 거치지 않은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PPT를 보시게 되면 총 8단계가 있는데요. 해당 사업은 앞선 절차를 모두 건너뛰고 바로 6번 정부 예산안 단계에 바로 투입이 됐습니다. 국무조정실이 패싱당한 것이죠. 물론 전 정부 때의 일이긴 합니다. 마치 1,300억 원에 편성하는 과정이라고 보기는 어렵고 통상적인 ODA 절차하고는 많이 다르다고 생각합니다. 10월 21일 이재명 대통령이 ODA 사업에 대한 절차와 각종 문제점에 대해서 구조조정을 필요성을 시사했고, 저도 9월 9일에 국감 대비해서 서면 질의로 문제점을 질의했습니다. 13일 첫날 국정감사에서도 투명하게 체계적으로 관리할 것을 주문했는데요. 예, 실장님, ODA 관련해서 그동안 어떤 조치가 있었습니까?
예, <clears throat> 지금 말씀하신 대로 ODA 관련해 가지고 그 기재부, 외교부에 좀 과도하게 분산돼 있던 여러 조치들이 있었습니다. 그 부분을 좀 통합을 해가지고 저희가 투명하고 책임성을 좀 더 강화시키는 방향으로 저희가 개선안을 마련했고요. 아마 내년부터는 훨씬 더 완벽한 상태에서 이 집행이 집행서부터 또 평가까지 다 이루어질 수 있을 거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완벽한 것까지 바라지는 않습니다. 국민들이 상식적인 수준에서라도 이루어지기를 꼭 바라고요.
예, 예,
한 가지만 더 지적한다면 ODA 시행기관인 한국수출입은행과 단 한 번의 논의도 없는 것이다. 어떤 것이 문제점인지 파악을 해보았는데요. 국무조정실로부터 조회, 의견, 시정요구, 공문, 소통, 메일, 유선전화 등 소통된 것이 있느냐라고 저희가 질의를 했는데요. 그거에 대해서 수발신된 내용이 전혀 없다고 답변을 받았습니다. 그러면서 10월 답변에는 시행기관이 보다 체계적이고 투명하게 사업을 추진할 수 있도록 관리하겠습니다라는 이제 원론적인 답변을 받았는데, 그동안 캄보디아 ODA에 대한 국무조정실 너무 안일했다는 지적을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요.
예,
결국은 ODA 원조가 올바른 곳에 올바른 방법으로 꼭 쓰일 수 있도록 국민을 대신해서 살펴봐 주실 최종 책임자가 바로 국무조정실장이시다. 이런 말씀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유념하겠습니다.
아까 구두로 말씀하셨던 부분은 구체적인 내용으로 의원실에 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